이번에는 구단주, 괴짜 구단주 역할인데요. 정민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. 우리 정민 씨도 일 승 한번 해볼까요? 아, 공 하나 드릴까요? 여기. 아. 자, 황금공을 들고 일 승을 노려볼까요? 왼쪽입니다. 정면 오른쪽입니다. 아, 우리 구단주 멋집니다. 네. 자, 이제 박정민 씨 잠시 후에 모시고요.
사실 저 이 영화의 이야기에 대해서는 저 동주라는 영화 개봉하고 신연식 감독님하고 둘이서 홍콩에 있는 영화제에 갔던 적이 있어요.
네.
그 비행기 안에선가 홍콩에선가 이 그냥 대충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는데 그냥 그 <laughs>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서 만들게 되시면 꼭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어느 전화가 왔습니다. 한참 있다가 그 감독 역할로 송강호 선배님께서 이제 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혹시 생각 있냐고 하셔서 아유 그 뒤도 돌아볼 것 없이 예, 저는 이 작품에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송강호 선배님.
제가 실제로 지금은 아니지만 한국도로공사 서포터즈였었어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직관을 그러니까 성남에 있었을 때 예, 성남에 직관을 거의 매번 갔었었는데 그때 그 사실 배구 경기는 티비로 보는 것도 너무 재밌지만 실제로 가서 보면 그게 박진감이 어, 말도 못 하거든요.
음, 많이 했죠. 그쵸.
예. 근데 저희 이제 저는 구단주이기 때문에 그때와 같이 관객석에서 또 이제 저희 촬영하는 걸 선수들 경기하는 걸 바라보잖아요. 어, 매우 흡사하게 진행이 되는 걸 보면서 이분들 야 정말 우리 선수들 연습 많이 했구나. 그러니까 상대 팀은 실제 선수들이었고 우리 팀은 이제 배우들이 훈련을 해서 선수가 된 건데 어 정말 그 흡, 폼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흡사할 정도로 어, 경기를 진행하는 걸 보면서 사실상 우리 영화의 주인공들은 저 사람들이구나라는 생각이 에, 들 정도로 어, 너무 감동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.
배우분들. 음, 우리 선수들. 예.
사실 이럴 때 아니면 제가 언제 <laughs> 선배님한테 갑질을 하나 라는 생각으로 어, 전날 기도 많이 하고 자고, 예, 내일 갑질을 잘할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고, 사실 선배님 현장에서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예, 뭐 제가 뭐 이렇게 크게 어려운 점은 예, 없었습니다.
더 하라고 막 하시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, 더 막 연기적으로 막 더 해보라고 주시고 막 애드립도 주시고 하면 저도 막 그걸 이제 받아서 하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즐거운 현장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야 감독님들께서 예, 저의 고급진 모습들을 알아보기 시작하시는구나.
음, 알아본다.
십 년이 넘은 시간 만에 예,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.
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.
예, 예.
예.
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기존 재벌하고 다르게 뭐 표현하고 싶었던 건 그냥 만약에 박정민이 재벌 이 세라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좀 접근을 했던 것 같고요. 저랑 좀 비슷하게 닮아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강정원이라는 인물이 그래서 거기서 시작을 해서 뭐 제 주변에 이제 어 좀 재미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임, 사람들을 관찰하기도 하고 매체에서 봤던 것들도 조금 따오기도 하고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